경제교육에 비과세 혜택까지 어린이날 선물로 펀드 ETF 강추. 5일 어린이날을 맞아 자녀에게 목돈을 마련해주기 위해 어린이 펀드와 ETF를 가입시켜주는 부모들이 늘고 있습니다. 자녀에게 재테크 개념과 투자에 대한 습관을 심어줄 수 있고 자녀가 성년이 됐을 때 목돈 마련에 유용해 어린이날 선물로 눈여겨볼 만합니다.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지난 2일 기준 국내에서 운용 중인 설정액 10억 원 어린이 펀드는 총 22개로 집계됐습니다. 설정액 합계는 4,040억 원에 달합니다. 어린이 펀드는 장기 투자에 집중하는 특성상 단기 수익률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증여 및 절세 수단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. 어린이 펀드는 자녀 명의로 가입하기 때문에 증여 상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현행 증여세법에서는 미성년자 명의로 펀드 계좌에 납입한 금액에 대해 10년 단위로 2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습니다. 또 펀드 운용으로 발생한 수익에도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. 증여 효과와 절세 혜택을 동시에 볼 수 있는 셈입니다. 다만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.